십일월 사일 오늘은 배우 매튜 맥커너히의 생일인데요. 이천십삼 년 영화 달라스 바이어스 클럽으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수상하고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인류 멸망을 막기 위해 우주를 개척하는 조종사 역할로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준 배우입니다. 오늘은 매튜 맥커너히의 이천십오 년 휴스턴 대학교 졸업식 축사 일부를 소개해드릴게요. 대학 졸업을 앞두고 모두 두려울 것입니다. 정해진 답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원래 답이 없습니다. 인생은 처음부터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인생을 쉽게 만들려고도 하지 마세요. 인생은 공평하지도 않습니다. 공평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인생의 피해자라는 감정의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여러분은 인생의 피해자가 아니니까요. 오 세상에 믿을 수가 없어. 이 문장을 꼭 기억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멍청한 문장이니까요. 어떤 일이 지금 당신 앞에서 일어났고 그걸 목격했다면 그냥 믿으세요. 이미 일어난 일을 믿지 않으려 노력할 게 아니라 놀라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행복과 기쁨이 다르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행복은 결과에 대한 감정입니다. 이긴다면 행복할 것이고 이기지 못한다면 불행하다 느낄 거예요. 행복이 원인과 결과로 발생한다면, 어떤 일에 대한 대가로만 발생한다면 행복은 지속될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이 행복만 좇는다면 자주 실망할 것이고 어쩌면 인생 대부분의 시간을 불행하게 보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쁨은 다릅니다. 기쁨은 결과에 대한 감정이 아닙니다. 기쁨은 계속 지킬 수 있는 감정입니다. 기쁨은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얻을 수 있는 감정입니다. 결과와 상관없이 우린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난 배우로서 연기하는 목적을 멈췄을 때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매일 할 수 있다면 행위 자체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쁨은 현재 진행형이며 계속 쌓아갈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우린 충분히 기쁠 테니까요.